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팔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이 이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로 어, 옮겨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 너무나 익숙한 도시죠. 고린도, 고린도 전후서. 아마 우리 예수 믿는 분들에게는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만큼 그 이름이 익숙한 도시는 또 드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사도행전 십팔 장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예. 그 고린도라는 도시로 바울이 가게 됐는데, 그때 당시 고린도, 고린도는 뭐 아테네, 그 다음에 스파르타와 더불어서 그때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에 가장 번성한 도시. 왜냐하면 고린도가 뭐 그 성지순례 때문에 가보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항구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게 남과 북을 잇-, 잇는, 그러니까 어, 부산, 뭐 인천, 우리가 부산을 통해 일본도 가고 인천을 통해 중국도 가고 하지만 그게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남과 북의 교역을 잇는 도시니까 얼마나 그 뭐 인구들이 많았겠습니까? 어, 우리가 뭐 흔히 듣는 말로 고린도에서는 뭐 개들도, 어, 입에다 만 원짜리 물고 다닌다. 요즘 같으면 뭐, 어, 신사임당을 물고 다닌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laughs> 그 정도로 어, 물질 문화 또, 어, 돈이 넘쳐나는, 예, 그런 도시였습니다. 거기에 이제 바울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뭐 이름들이 많았어요. 뭐 희랍의 빛이다, 키케로라고 하는, 예, 로마의 철학자가 그렇게 이름을 붙이기도 했고요. 또 뭐 고린도의 다른 이명은 뭐 율리우스 시저의 도시, 그러니까 로마 황제의 도시다 그 말이죠. 그 정도로 번성한 도시에 바울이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을 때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 뭐 아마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죠. 계속 지금 대도시를 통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크게 사역이 막 성공하고 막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도시 선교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어려움들에 직면했던 바울이 다시 또 이렇게 고린도로 왔습니다. 말씀드렸지만은 이 로마가 그 정복전쟁을 하면서 이렇게 길을 아피아가도라고 하는 큰 길들을 막 닦아놨잖아요. 근데 실은 그게 복음전도의 길이 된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뭐 산골이나 이런 데로 들어가서 복음전도한 게 아니라 언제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대도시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를 찾아가는 것이 어쩌면 당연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바울이 이제 고린도에 딱 등장을 했더니, 아, 도착을 했더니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어떤가? 예, 뭐 돈이 많은 동네, 무역이 많은 동네, 여러분 뭐 짐작이 되시죠? 아, 환락의 도시, 또 향락의 도시 맞습니다.
어, 그때 고대 각 도시들에는 각각 이렇게 섬기는 신이 있잖아요. 그 아테네에도 파르테논 신전, 아테나 여신을 섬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고린도에는 뭘 섬겼냐면 아프로디테, 미의 여신을 섬깁니다. 어, 로마식으로 말하면 비너스죠, 비너스. 우리가 뭐 비너스라고 하는 그 속옷, 어, 뭐 그 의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미의 여신. 그러니까 아, 미의 여신을 모신 신전이 있다. 예, 그러면 뭐가 당연히 따라오겠습니까? 그 신전의 사제들은 대부분 여자들입니다. 한때는 천 명이 넘는 여자들이 거기 신전에서 일을 했대요. 그러면 이 여자들이 맨날 신전에만 있는가? 아니죠. 신전에서 무슨 제사를 지내거나 행사가 있을 때는 그리 다 몰려들지만 밤에는 뭐 하겠습니까? 도시로 내려가서 매춘도 하고, 예, 뭐 이제 그런 아, 소비와 향락의 시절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영어 단어에는 Corinthian이라고 하면, 예, 난봉꾼 이렇게 돼 있습니다. Corinthize, 뭐 고린도화하다라고 할 때 그냥 어, 뭐랄까요, 어, 음행에 빠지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돼버리는, 그러니까 아직도 그 고유 명사가 남아있을 정도로 그 도시가 유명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그레코 로마 원래 문화 자체가 시각적인 걸 중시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화려한 것 쫓고, 예, 돈, 그 다음에 뭐 화려한 거니까, 어, 뭐, 뭐, 뭐랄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쫓고, 또 마치 내일이 없는 사람들처럼, 아, 소비와 향락에 빠져 있는 그런, 아, 문명과 타락의 도시에 바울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이렇게 읽어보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는 바울이 자기가 맨 처음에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들어갔을 때 심정을 이야기해 놓은 그 대목이 나와요. 내가 너희들 안에 있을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단 말이에요. 그죠? 나는 십자가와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만 전하기로 했다. 뭐 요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심히 두렵고 놀랍고, 어, 어, 공포감이 있고, 내가 과연 여기에서 복음을 잘 전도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바울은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도하는 데 있어서 쉽지 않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아주 큰 벽을 느꼈고, 물론 그 전에 데살로니가 다 마찬가지죠. 계속 유대인들의 핍박은 주어지고 복음은 활화산처럼 막 일어나지는 않고, 물론 그럼에도 디오누시오 같은 이 아레오바고 관리 같은 그런 사람들 몇몇 사람이 믿기는 했지만은, 그렇지만 바울의 그러면 선교 사역이 성공적이었느냐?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에는 그렇게 많은 열매가 맺어진 것은 아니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바울이 고린도에 왔습니다. 두렵고 떨었대요. 자, 그런 바울이 오늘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서 약 일 년 육 개월 복음 전도를 하는데 가장 길게 하죠. 어떻게 바울이 고린도에 오래 머물 수 있었을까? 그 단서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아, 이 절 한번 보세요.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 떠나라 한 거로. 예, 아굴라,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 우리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잘 기억합니다. 나중에는 브리스길라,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이름이 순서가 바뀌는데, 그래서 학자들은 어, 아마 교회의 지도자의 반열에는 그 아내가 더 높은 위치에 있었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것은 극단적으로 뭘 보여주느냐 하면 교회 안에서는 예, 성별 따라서 뭐가 움직여지는 게 없었다는 거예요. 예, 누구든 어, 인정을 받고 또 누구든 더 복음의 열정이 더 많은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뭐 브리스길라, 아굴라, 아굴라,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보통 남편 이름이 먼저 나오지만은 성경에는 이제 나중에는 브리스길라가 먼저 나오거든요. 항상. 예, 아마 교회 지도자를 그의 아내가 더 예, 어떤 그 높은 지위에서 많은 사람들을 예, 다스리고 권면하고 했는가 봐요. 이게 초대교회의 특징이었죠. 자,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들어가서 누구를 찾아가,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왔다. 원래는 로마에 살았는데 이 클라우디오가 추방령을 내렸대잖아요. 유대인들이 소요도 많이 일으키고 또 뭔가 하여간 정치적인 목적이 있어서 무언가 뭐랄까 사회의 공적을 만들고 쫓아내고 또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고 뭐 이런 것들이 뭐 예나 지금이나 뭐 별로 다를 바가 없죠. 그러니까 옛적에 로마 시절에 그런 일이 있어서 유대인들이 다 쫓겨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바울이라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나중에 보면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다 전부 또 다시 로마로 돌아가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하여간 이 그래서 고린도의 당시에 아굴라와 브리스가라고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사업체를 열고 있었답니다. 바울이 지금 거기를 찾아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업을 갖고 있었습니까? 삼 절에 보면 생업이 같은 거로. 원래 바리새인들은 예, 그 가르치는 것으로 자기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유대의 전통상 반드시 직업을 갖게 됐는데, 바울은 아마 이렇게 가죽을 무두질해서 텐트를 만드는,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었는가 봐요. 그런데 생업이 같으므로 마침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도 이런 일들, 텐트를 만드는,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아, 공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 사람들을 찾아갔는가 봅니다. 네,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아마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가내 수공업처럼 일 층에는 공장, 이 층에는 살림집, 뭐 이렇게 아마 살았을 거라고 추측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작지만은 천막 만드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고, 마침 고린도에 도착해서 일이 필요했던 바울은 자기의 생업, 가문의 생업이 원래 이 텐트 메이커, 이 천막을 만드는 어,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예, 자연스럽게 아굴라 브리스가를 소개받든지 찾아갔든지 찾아갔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세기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죠. 지금도 여러분 그래서 그 자비량 선교사, 내가 직업적으로 돈을 벌어서 내 스스로 이렇게 선교하는 사람들을 텐트 메이커라고 하잖아요. 다 여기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이 귀한 동역자를 만납니다. 힘을 얻었겠죠. 그리고 일단 생업을 얻었잖아요. 생활이 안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에서 좀 오래 이렇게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 사 절을 보세요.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는데, 오 절에 보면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왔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제 실라와 디모, 아니, 그 실라와 디모데도 바울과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서 이렇게 합류하게 됐다 그 말입니다. 오 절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 이 말을 뭐 그러면 그전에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말씀에 안 붙잡혀서 살겠다는 거냐, 예, 그런 뜻은 아니고요. 아마도 어, 디모데와 실라가 아, 고린도에 와서 이제 바울의 옆에 있는 순간 바울은 이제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어떤 그 가게에 나가서 어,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복음을 전하고 이제 이런 생활에서 벗어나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왜냐하면 이제 자기를 돌봐줄 사람들이 왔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아마 그런 뜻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어, 해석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늘 하나님의 말씀, 주의 성령에 사로잡혀서 복음을 전했겠죠. 근데 이때부터는 이제 전적으로 말씀만 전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육 절에 보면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자, 무슨 말입니까? 예, 여전히 그 고린도에도 비방하는 유대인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육 절에 보면 또 굉장한 말씀이 나오는데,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그 이후에는 이방인에게 가리라 하고. 여러분 여기서 오해를 하나 털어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성경에 나오는 이방인은 그냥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슨 이야기냐면 성경에 말하는 바울이 그러잖아요. 아, 나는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이럴 때는 복음이 전혀 전해지지 않는 곳, 하나님을 아예 알지 못하는 네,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가 하나님도 알게 하고 복음을 전하겠다, 이제 이런 뜻이 아니고요. 이방인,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유대 율법을 좋게 여기는 사람들, 하나님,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사랑하고 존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내가 받아야 되겠다, 생활 속에서 그대로 실천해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이게 생면부지의 어떤 하나님도 모르고 뭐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바울이 아, 나는 이방인에게 가겠다고 하는 것은 예, 신실하게 하나님을 더 잘 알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찾아가서 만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디로 갑니까? 디도 유스도의 집으로 갑니다. 칠 절에 보면 거기서 옮겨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듣고, 미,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예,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게 됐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만나서 생활이 안정이 됐죠. 실라와 디모데도 합류했죠. 그러니까 바울이 더더욱 홀가분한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됐을 때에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듣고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겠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내 구원의 사건으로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생각할 때는 아, 역시 바울이 정말 위대한 사도요, 정말 뛰어난 사람이었으니까 역시 이러한 열매를 맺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다음 구절은 바울이 그게 아니었음을 알려줍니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자, 십 절을 보시면 어, 내가 너, 아니 구 절부터 보시죠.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무슨 말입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환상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할 자가 없다. 이 성중에는 내 백성이 많다. 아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이 장의 말씀을 제가 언급했듯이 이 도시가 크니까 바울이 주눅이 들잖아요. 또 처음으로 지금 도시, 정, 도시 전도를 나온 게 아니라 많은 어떤 도시들을 거쳐오면서 바울이 굉장한 어려움에 직면을 했습니다. 아, 유대인들의 반대 때문에 쫓겨나고 매맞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은 줄 알고 버려지기도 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바울이 왜 인간적으로 약해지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 고린도에서 극적인 반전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또 뭐 삼 차 선교여행도 떠나고 끝까지 순교할 때까지 선교하는 그런 용기를 얻을 수 있었겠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 아굴라라고 하는 사람, 또 디모데와 실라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사람만 허락하셨냐? 그게 아니죠. 주의 말씀으로 또 그를 위로하셨잖아요. 여기에 저와 여러분의 어떤 그 신앙생활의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저와 여러분도 때로는 약해질 때도 있고 두려워질 때도 있고 또 때로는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렇게 고백할 때에 뭐 주변 사람들이 또 어떻게 바라볼까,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에 용기 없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실망하기도 하잖아요. 어, 뭐 다 떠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본다면 신앙생활이 평탄할 때도 있지만 어, 두렵고 떨릴 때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저는 오늘 이 사도행전 십팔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고린도에 있던 바울에게 용기를 주셨듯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첫째는 사람이에요. 예, 브리스길라, 아굴라, 디모데, 실라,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고 용기를 주시잖아요. 저는 어, 우리가 이렇게 함께 유튜브로 나누는 말씀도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또 듣는 여러분에게도 우리가 때로는 신앙생활이 힘들거나 아니면 믿음이 없어지거나 뭐 고린도나 서울이나 별반 다를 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도시 안에 살면서 늘 사람들이 물질주의적 세계관, 뭐 배금주의라고 하잖아요. 돈이면 전부, 또 먹고 사는 문제에만, 집 문제에, 뭐 요런 문제들에만 다 관심이 쓰고 있을 때 뭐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묵상한다. 이게 어쩌면 좀 뜬구름 잡는 것 같고 좀 정신 나간 집 같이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 현실의 삶이지 어떤 미래의 소망이 아니다.
영적인 삶이 아니다. 현실의 삶이 중요하다. 우리 이런 이야기에 많이 직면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마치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만나게 하시고 또 실라 디모데를 통해서 바울에게 격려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믿는 사람들 혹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데 그 말씀의 뜻이 여러분 뭐겠습니까? 너 하나님 잘 믿으면 뭐 우리 잘 믿고 돈도 많이 벌고 뭐 더 잘 살게 되고 더 건강하게 되고 부귀영화 누리게 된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렇게 위로하셨겠습니까? 오늘 여기 보십시오. 너 주의 말씀 전하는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많다. 위로해 주시는 거잖아요. 말씀의 위로를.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동행해 주셔서 우리에게도 용기를 주신단 말입니다. 어쩌면 이 유튜브를 틀고 듣는 것 역시도, 보고 듣는 것 역시도 용기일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유튜브의 컨텐츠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것저것 찾아보면 삶에 혹은 생활에 또 돈을 버는데 유익이 되는 유튜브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 들으면서 아, 이 성중에는 내 백성이 많구나. 저도 여러분들이 들어주면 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구나 생각하면서 서로 위로받지 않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위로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바울에게 크게 임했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바울은 일 년 육 개월을 그들 가운데 머물고 또 여러분 잘 아시는 로마서가 이 고린도에 있을 때 쓰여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하나님의 역사, 그리스도의 복음 이런 어떤 체계들이 잡힌 곳이 고린도입니다. 근데 그 고린도에서 정말로 번잡한 도시였고, 예, 정말 쾌락의 도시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바울에게 사람과 또한 말씀을 통한 위로를 주심으로 예, 바울이 거기에서 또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아주 번잡한 생활을 삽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잖아요. 예, 두렵고 떨 때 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오늘 얼마나 귀한 여러분 말씀입니까? 예, 두려워하지 마라. 바울도 두려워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머문다. 임마누엘 하나님 아닙니까? 저는 이 구절이 너무 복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머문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어, 우리도 마치 고린도에 도착한 바울과 같이 또 고린도의 사, 형편과 상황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과 유사하잖아요. 그 도시 속에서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듣게 하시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바울에게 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고 복된 하루 잘 보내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